암기용으로 틀어놓으세요. 1. 전두골, frontal bone, 이마 부분을 이루는 큰 뼈. 두개골 앞쪽 전체를 형성 작은 파란색 마름모 2. 두정골, parietal bone, 머리 윗부분과 양옆 상단, 좌우 두 개 존재 작은 파란색 마름모 3. 측두골, temporal bone, 귀 주변의 뼈, 청각기관과 귀 속 구조 포함 작은 파란색 마름모 4. 관골, zygomatic bone, 광대뼈, 얼굴 윤곽을 만드는 주요 뼈 작은 파란색 마름모 5. 접형골, sphenoid bone, 두개골 중심의 위치, 나비 모양 구조 작은 파란색 마름모 6. 사골, ethmoid bone, 콧구멍 깊은 쪽에 있는 가벼운 스펀지형 뼈. 코 눈 사이 구조 형성 작은 파란색 마름모 7. 누골, lacrimal bone, 눈물샘이 지나가는 통로 위치. 눈 안쪽 코 가까운 곳에 작은 뼈 작은 파란색 마름모 8. 구개골, palatine bone, 입천장 뒤쪽을 이루는 뼈. 비강 구강을 나누는 구조 작은 파란색 마름모 9. 비골, nasal bone, 코등을 이루는 짧은 뼈 2개 작은 파란색 마름모 10. 상악골, maxilla, 위턱뼈, 윗니가 붙어있고 비강 안와 일부 형성 작은 파란색 마름모 11. 하비갑개, inferior nasal concha, 코 안쪽 공기순환을 도와주는 얇은 뼈 작은 파란색 마름모 12. 하악골, mandible, 아래턱뼈, 얼굴에서 유일하게 움직이는 뼈. 암기 완료 되셨나요? 자기 전 듣고 주무세요. 대한인식생명교육 사회적협동조합 올림.